디디디디디. 자, 하나 동시에 연다. 하나, 둘, 셋. 획득!
봐봐.
획득!
봐봐. 자, 가져오세요.
아, 하나, 둘, 셋. 획득! 획득!
봐봐. 자, 가져오세요. 자, 가져오세요.
졌어? 디오 형이 획득했는데? 디오 형이 획득했는데?
아니야.
디오 형이 획득했는데?
아니야.
디오 형이 획득했어.
아, 그래?
어.
아, 깼.
어.
아, 깼. 우리가 이겼어?
오! 우리가 이겼어!
야! 야!
야, 잘했어, 잘했어.
신기해.
먹어봐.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